합참의장님께 작전 지휘권이 있었던 거고 이렇게 지휘하신 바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네, 어, 이 계엄 선포 이전 그리고 직후에 이뤄졌던 모든 부대에 대한 지휘는 합법적인 군지휘 체계를 벗어난 위법행위였고요. 윤석열, 김용현, 노상원 같은 이 민간인 신분의 군사반란 가담자들에게도 내란죄와 별개로 군형법상의 반란죄를 적용할 수 있고 적용해야 하는 겁니다. 네, 합참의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오일육이나 십이십이 군사반란으로만 계엄을 좀 기억을 하다 보니까 계엄사령관에게 모든 부대에 대한 작전 권한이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법령상으로는 아니더라고요. 오전에도 그렇게 답변을 하셨고, 어, 합참 이천이십삼 년 계엄 실무 편람에 보면 계엄 지역 내 육해공군 부대에 대하여 계엄사령관이 작전지휘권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작전지휘권이 없다. 왜냐하면 계엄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질서 유지에 있는 것이지 작전을 위해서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어, 국군조직법 구조 합참의장의 권한, 합참의장은 국방부 장관의 명을 받아서 전투를 주 임무로 하는 각군 작전, 각군의 작전부대를 작전 지휘한다. 여기서 작전부대는 대통령령으로 정해져 있고 지작사, 수방사, 특전사 이런 곳들을 이야기하죠. 이런 법령들을 토대로 살펴보면 비상계엄 이전은 물론이고 계엄이 선포되었다 하더라도 합참의장님이 작전부대에 대한 작전 지휘권을 행사해야 하는 것이 맞죠?
음, 작전부대에 대해서는 작전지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엄이 선포됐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합참의장님께 그 권한이 있는 거죠?
그렇, 근데 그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은 어, 군령권을 가지고 있는 어, 장관님의 어, 단, 어, 단독 전투 여단 이상이 이동할 때는 내가 저도 장관님한테 보고를 하고 이동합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이 장관님이 지휘하고 있을 때.
장관은 지휘 감독권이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합참의장님이 행사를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군령에 대한 것은 군사경찰에 대해서는 계엄사령부에서 직접적으로 어, 지휘 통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사 경찰에 대해서는.
예.
네. 그 그러면 십이월 삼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계엄 선포 이틀 전부터는 계엄 직후에 부대별 작전들이 하달이 되고 있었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그리고 당일에는 계엄 선포 이전 시간부터 이미 특전사와 정보사가 작전을 시작을 했어요. 합참의장님 이와 관련돼서 보고 받으신 바 있으십니까?
보고 받은 바 없습니다.
그렇죠. 비상계엄 이후에 특전사와 수방사 등의 작전부대, 부대들이 국회와 중앙선관위로 이동해서 국회를 봉쇄하고 중앙선관위 서버 탈취를 시도하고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에 대한 체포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날 이렇게 합참의장님께서 작전 지휘하신 적 있으십니까?
음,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방사와 어, 특전사는 저희 작전지휘권에 있는데 어, 나머지 부대는 저희 작전지휘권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방사하고 어, 특전사의 작전 통제권을 어, 직접적으로 계엄사로 인가, 인계할 때는 법령의 절차에 의해서 어, 장관님이나 통수권자의 어, 승인을 받으면 인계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렇 그렇죠. 그거는 이십삼 시 사십구 분 이후의 일이니까 그때 이 작전을 시행할 때 당시에는 합참의장님께 작전 지-, 그 지휘권이 있었던 거고 이렇게 지휘하신 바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이 계엄 선포 이전 그리고 직후에 이뤄졌던 모든 부대에 대한 지휘는 합법적인 군지휘 체계를 벗어난 위법행위였고요. 이에 대해서는 오후 질의에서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존경하는 용혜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김선호 대행님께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윤석열 내란수괴가 쇠파이프를 든 조폭을 동원해서 국회를 침탈하고 정치인을 체포하려고 했습니까? 아니면 특전사, 수방사, 군부대를 동원해서 했습니까?
현재는 군부대가 그 관련돼서 우- 운영이 됐, 됐습니다.
그렇죠. 군형법 제오 조 반란의 죄. 작당하여 병기를 휴대하고 반란을 일으킨 사람은 처벌한다. 어, 앞서 오전 합참의장님과의 질의에서 당시 지휘관들이 계엄 선포 이전에도 그리고 계엄 선포 직후에도 합참의 통제를 벗어나서 작전을 펼쳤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왜냐하면 합참의장이 계엄사의 통제권을 넘기기 전에 이미 부대들이 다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그 목표는 분명히 국헌문란이었습니다. 어, 그럼 누가 보더라도 이 십이 삼 내란에 가담한 주요 지휘관들은 군형법상 반란죄에 해당한다고 봐야 합니다. 이와 관련돼서 국방부에서 좀 검토하신 바가 있으십니까?
예, 뭐 구체적으로 검토한 바는 없고 아마 그런 전체적인 정황들이 수사에서 아마 정확히 파악이 될 거고 거기에 합당한 조- 판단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반란죄로 기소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군형법의 일 차 유권해석 기관인 국방부에서 관련 내용들 검토하셔서 좀 국회에 제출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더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 대행님, 그 김관진 전 장관이 사이버사령부를 댓글 부대로 활용해서 군형법상 정치관여 금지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형법 삼십삼 조에 따라 공범관계, 공범관계면 민간인도 군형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김용현, 노상원 같은 이 민간인 신분의 군사반란 가담자들에게도 내란죄와 별개로 군형법상의 반란죄를 적용할 수 있고 적용해야 하는 겁니다. 직무대행님, 이번 십이 삼 내란이 쿠데타가 아니라 친위 쿠데타인 건 알고 계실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이 십이 삼 내란의 수괴와 주요 부역자들에게 이 군사반란죄를 주-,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친위 쿠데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정치 깡패 따위를 동원한 것이 아니라 무장한 군인을 동원했기 때문입니다. 어, 쿠데타뿐만 아니라 친위 쿠데타에서도 군대가 국헌문란의 목적인 내란에 가담하면 그것은 군사 반란이다. 이거를 명확히 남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방부에서 공식적으로 좀 검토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일 분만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어, 마지막으로 김선호 대행께 한 말씀 드립니다. 어, 대행님께서 사 년 전까지 지휘했었던 수방사가 지금 십이삼 군사반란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전두환 일당이 탱크를 몰고 서울로 올 때 끝까지 저항했던 그 자랑스러운 장태완 장군의 수방사가 이번에는 쿠데타의 주역이 된 겁니다. 어, 대행님께서 사령관일 때 일했던 간부들 지금도 수도 없이 많이 일을 하고 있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행님께서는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만큼 더 큰 책임을 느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군은 군사 반란 세력을 용납하지 않는다. 이런 명확한 대처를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군사반란죄 적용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하셔서 국회로 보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뭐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제가 의도를 잘 알고 있고요. 네, 그냥 국방부가 뭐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 관련 기관에 대해서 뭐 수사를 하고 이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뭐 의원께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고,
네, 유권해석, 유권해석 기관으로서 이, 이 적용에 대한 법리 검토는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뭐 그것은 지금 아마 수사가 진행이 되니까 관련 기관에서 정확히 판단할 것으로 보고, 의원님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수방사령관을 했고 수방사가 여기에 관여돼 있고 저도 참담합니다. 또 관여됐던 우리 장병들 지금 많이 혼란스러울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장병들이 크게 동요되지 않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나름 조치를 하고 있고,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제가 부여된 권한 범위 내에서 또 부여된 기간 내에서 그런 것들을 마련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다라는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다음은 우리 윤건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